어, 오늘은 저거 보여드릴 겁니다. 네. 어, 잠시만요. 어, 오늘은 마술 같은 기술, 마술이라고 해야 되나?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마술 같은, 어, 기술인가? Bottom이죠. 네, Bidle Grip bottom이라는 건데요. 마술이에요, 마술. 네, 어, Bidle Grip bottom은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그런 마술이에요. 네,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있겠는데, 제가 이걸 강의 안 하려고 했거든요. 제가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영상 찍으면서 생각해 볼게요. 일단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한 장 고르고요. 잘 기억하고요. 잘 기억하셨죠? 놓고요. 아니구나. 중간에도 제가 잘 넣었죠? 네? 네? 잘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이렇게 섞어주고요. 그리고 제가 비디 그립으로 이렇게 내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스톱 해주세요. 스톱! 이 카드입니다. 삼 하트. 이런 마술이에요. 연습 중인데 많이 티 났을걸요, 아마. 네. 이 마술이 좀 어려워요. 네, 강의 바로 해드릴게요. 어, 일단 이 비디 그립으로 먼저 잡아요. 비디 그립 먼저 잡고, 아니, 한 장 뽑으라고 해요. 이 카드 중간에다 넣고 브레이크 넣어줘요. 그냥 브레이크, pinky break 말고. 그 다음에 내려놓으면 밑으로 왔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 비드 그립으로 이렇게 딱 잡아요. 그죠? 여기 중지 손 약지로 잡고, 여기 엄지 끝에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 검지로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뺍니다. 하나씩. 하나씩 빼다가 스톱 할 때 이 밑장 빼기 하는 거예요. 밑장 빼기. 여보세요? 스톱! 아이고, 저도 좀 실수를 해서. 슛. 이렇게. 네. 이렇게 하는 건데, 너무 간단해요. 너무 간단해요. 잘 해보세요. 네, 뭐, 이 카드요.
잘 기억하세요. 네, 잘 기억하셨죠? 이 카드를 중간에다 넣고요. 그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컷하면 밑으로 오게 되죠. 네, 이 카드 아닙니다. 위에 카드 아니에요. 밑에 카드예요. 네, 잘 보시면 여기 이렇게 튀어나갈 수 있어요. 네, 그러고 네, 이렇게 Bidle Grip 잡고 내려가 좀 위쪽을 잡아요. 이 밑에를 꽉 잡으면 이게 안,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쯤, 이쯤을 잡고 그 다음에 내려요. 그러다가 스톱. 아이고, 저도 이거 좀 못해. 스톱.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나오게 되는 그런 마술입니다. 네, Bidle Grip Bottom이었고요. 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알려드리니까. 네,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이거요. 잘 기억하세요. 이 카드를 여기다 놓고요. 기억하셨죠? 브레이크, 브레이크. 네, 그리고 스톱. 이 카드 오 다이아몬드네요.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오 다이아몬드. 그죠? 아이고, 날아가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세게 하면은, 아이고, 이거 딱 세게 하면서 놓으면 돼요. 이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리고요. 네, 어쨌든 어, 감사하고요. 아침이어서 목소리가 좀 안 좋았어도 실수도 많이 하고 그래서 짜증나요. 퍽. 아, 퍽. 네, 이렇게는 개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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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어쨌든 네, 감사합니다.